오월 구일이라는 날짜가 정해졌습니다. 양도세 중과 종료일이죠. 결국 집주인들이 이런 뉴스를 접하면서 흔들리기 시작하는 걸까요? 시장의 진짜 변화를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은 이재명 대통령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를 연장 없다고 발표하면서 이제 이루어진 겁니다. 그래서 오월 구일로 날짜가 이제 확정이 됐고요. 단 계약금까지 인정하는 걸 추진한다고 했습니다. 따라서 이제 시장에 시간 제한이 걸려버린 거죠. 그래서 정책은 이미 결정되어 있다고 이미 공표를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많은 계산을 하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. 최근 시장에 포착된 이상 신호를 보면요. 일부 지역에서 일억 이상 주말에 낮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. 또 콧대 높던 집주인도 가격 조정을 한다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. 또 오월 구일 전에 계약을 꼭 해야 된다는 압박도 들어오고 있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심리 변화는 분명히 시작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숫자로도 일부 확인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서울 전체 매물이 약 한 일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습니다. 그런데 당초의 예상은 노도강이라든가 기타 외곽 지역을부터 시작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일단 가격을 떠나서 매물은 송파, 서초, 용산, 성동, 강남 이런 순으로 매물이 좀 증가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따라서 외곽이 아니라 한강벨트, 대장 지역부터 움직인다 이렇게 지금 숫자가 나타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통계의 오류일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제 생각으로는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실제 가격 조정 사례를 보면요. 압구정 현대 같은 게 이제 팔십구억에 나왔던 게 팔십삼억에 나온 경우가 생겼고요. 또 일부 매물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억까지 협상이 가능하다 뭐 이런 매물도 있다고 합니다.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도 최고가 이십칠억에서 매물이 이십오억대에 나온 것도 있다고 합니다. 따라서 폭락은 아니지만 선 조정이 되는 이런 느낌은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거래는 잘 되지 않을까요? 물론 아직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래할 시간까지 또 거래할 통계까지 나오기는 어렵습니다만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유는 가격이 아니라 규제인 것 같습니다. 따라서 한시적으로라도 토호제라든가 조정지역에 대한 해제가 병행되어야 이 정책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지금 규제가 십일 호 대책 이후에 대출 규제 있죠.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까지 열두 개 지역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. 거래가 막혀버리면 가격도 결국은 움직이지 않게 되겠죠. 거기다가 이제 백 일이라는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. 이게 시행까지 이제 백 일이 남았는데요. 백 일이 뭐 긴 시간 같지만 여러분들이 고민해서 물건을 사고 집을 매수하는 지역을 결정하는 것도 시간이 필요할 뿐더러 계약을 한다 해도 토호제에서 시간이 한, 한 달 정도는 소요된다고 합니다. 중도금, 장금 이런 것들을 다 치러서 한다 그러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. 물론 이제 계약 기간을 기준으로 한다고는 했습니다만 물리적인 시간이 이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거기다가 매물 중에서 전세가 낀 매물은 거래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 또 실거주 문제도 있고요. 또 그 시간 안에 대출은 그럼 어떻게 받아낼 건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고 싶은 사람은 쉽게 사기가 어렵고 팔고 싶은 사람도 쉽게 못 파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. 현 규제 상황에서 백 일 내에 매도하는 건 너무 비현실적이다. 초기엔 심리적 압박 때문에 매물이 좀 나오겠지만 거래가 이제 안 돼버리기 시작하면 결국 증여나 버티기로 들어갈 것이다. 이런 의견들을 내놓는 전문가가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요, 실수요자한테는 매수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절세 매물이 나오게 되면 일부 아마 소화가 될 걸로 보이고요. 또 호가도 약간은 조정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. 그렇지만 중기적으로 보면 거래가 불발되게 되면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매물을 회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결국은 매물 잠김 현상이 재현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. 이제 그것보다도 더 우려가 된 건 전세 시장인데요. 만약에 매도를 포기하고 전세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면 전세 물량이 줄어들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전세가가 또 상승 압력이 되고 결국은 매매 규제가 전세 불안으로 전이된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향후 시장을 예측해 보면요. 아마 가격은 오월 구일 이후에는 버티기가 들어갈 것 같고 거래는 더욱 얼게 되겠고 전세만 불안해지는 이런 시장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들고 있습니다. 물론 지금은 이제 하락장이 아니라 거래가 멈춘 시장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이런 시장에서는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움직일지가 예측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아마 배짱 있는 분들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시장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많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앵그리윤선생 부동산에서는 시장 변동 상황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만 제 입장에서는 오월 구일이라는 날짜까지 그렇게 지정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금년 일 년 연말까지를 정했으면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을 느낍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